이루고 싶었던 일들 마음속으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이루시면서 좋은 희망과 꿈이 이루어지시기를 여러분 다 함께 기원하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점화 시작하겠습니다. 성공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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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여라 성공인!
어제도 필요 없고 내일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이 시간만 즐겁게 살면 됩니다. 우리 모두 즐거움을 위하여!
번영을 위하여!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말이죠. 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다 함께 즐기시고 정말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정말 더 바랄 게 없겠습니다.
준비?
아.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 스트레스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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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치면서 주름 잡았네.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오늘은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사랑이 트위스트. 샹하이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 트위스트.
바람이 불면 길가에 목록지 두 약속이 서울하잖아. 나 한번 자네 한번 콜콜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 아자 너야 너 됐어 나 건들지 마 우리 너나 비켜라. 재밌게 놀아주고 주민을 위한 밤도 되고 성공인을 위한 밤도 되는 그런 자세.
오케이. 정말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여러분 좋으면 박수 한 번만 크게 주세요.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 박영감인데 노래가 웃으며 욕하지 마라. 나의 그 아빠의 청춘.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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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의 인생.
천구경 서울구경 참 좋다마는 돈 있어야 제일이지 없으면 상통. 마음 착한 며느리를 내 몰라보고 황소고집 부리다가 큰코 다쳤네. 나에게도 아직까지 꿈이야 있다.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파도 없답니다. 바다가 역지라면, 바다가 역지라면 든든한 부두에서 걸거있지 않을 것을. 바다가 역지라면 이별은 없었을 것을.
그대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 밤이 좋아. 그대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이 밤은 영원한 어둠이 오면 외로워하며 우리들 헤매지만 빰빰한 불빛이 흘러 가슴 좋아. 모든 연인들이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이 밤은 영원한
가끔은 한 번씩 마을이 뒤집어지게 한번 또 이렇게 놀다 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좀 시끄럽더라도 양해를 좀 해주시고 오늘 하루 즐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칙칙칙아 칙칙칙칙아
오랜 친구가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마음이 외로워 나서야 할 때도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Do you remember when we really hug? Yeah, let's twist again, twist the time on me. Round and round and up and down, go again. Oh baby, let my know love is so and that. Come on, twist again, like you did last summer. Come on, twist again, like you did like he. 우리가 동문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한민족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곳에 만났습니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이 우리의 바람이었어. 이기에 너무한 우리는 잊지 못합니다. 나의 운명, 우리들의 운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뭘 말하겠습니까? 없지만 우리가 동문인데 끝까지 배울 거야. 돌아보지 마라.
우리는 잡은 손을 결코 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성공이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입니다. 성도 그리고 다시 한 번만 손잡아주세요. 다시 한 번만 기수별로 손잡아주세요. 우리는 친구입니다. 기수별로 손잡아주세요. 그리고 따뜻한 정을 나눠주세요. 우리들은 영원한 친구입니다.
Thank you. 자, 우리 성음에 우리 수고하신 우리 성음에 를 위해서 박수 크게 한번 칩시다. 박수!
감사합니다.
내 사랑, 내 사랑, 아름다운 내 사랑 양구라. 사노라 사노라 너는 너를 위하여 사노라.